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오늘 사 장 말씀에 들어왔습니다. 사 장 말씀은 아, 이제 삼 장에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지요. 어, 그리고 사 장에 들어와서 에덴 동산 밖에서 살아가는 인간의 첫 번째 역사가 이제 기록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에덴 동산 밖에서 아, 그 죄가 얼마나 더 빨리 그리고 또 얼마나 더 깊이 퍼져가는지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먼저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아, 일 절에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자, 우리가 우리에게 익숙한 이름 둘이 나오죠. 가인과 아벨입니다. 에덴 동산 밖에서 태어난 첫 번째 세대죠. 네, 가인과 아벨. 그리고 이제 그들이 아, 자라서 아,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내용은 이제 세월이 지난 후에 가인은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서 하나님 앞에 드렸고, 아벨도 아, 양의 새끼와 그 기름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그런데 결론이 어떻게 됐습니까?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는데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셨다라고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말씀을 보면은요, 아, 어떻게 제물을 드렸는지, 또, 어, 제물의 뭐 양이 얼마인지 형식이 얼마인지 이런 거를 비교해 놓지 않습니다. 그냥 결과만 말합니다. 어떤 결과입니까? 하나님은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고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다. 결과만 기록해 놓고 있다라는 겁니다. 아, 우리는 이 말씀이 히브리서하고 연결된 거를 알지 않습니까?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의 답은 뭡니까? 믿음으로, 아벨이 믿음으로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 그러니까 히브리서에서 결론 지은 것은 마음의 문제였고 태도의 문제였다라고 짚어놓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지금 히브리서에서 말했던, 히브리서에서, 어, 지금 설명하고 있는 그 내용은 잠깐 놔두고 지금 오늘 본문에서 하고 싶은 얘기가 따로 있다는 거예요. 어떤 얘기냐? 지금 이런 히브리서에서, 어, 그 설명하고 있는 내용을 여기에다 다 집어넣는 것이 아니라 여기는 지금 결과만 딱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아벨은 자-, 받으셨고 가인의 제물을 받지 않으셨다. 그리고 이어서 육 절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육 절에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가 분하여 함은 어찌 됨이며 안색이 변함은 어찌 됨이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사를 받고 안 받고 그게 왜 무슨 문제였고 어떤 것이 없어서 이랬고 이거 설명하기보다 결과를 딱 놔두고 인간의 반응이 바로 나오고 그 다음에 하나님의 질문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의 마음을 향해서 질문하시는데 어떤 말씀을 하시느냐? 칠 절 말씀입니다. 아주 중요합니다. 칠 절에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 지금 가, 가인이 하나님 앞에 범죄한 거는 맞죠? 어, 하나님 앞에 앙심을 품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낯이 변한 거 아닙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알고 가인을 찾아가셔가지고 무엇을 하셨죠? 질문을 하셨습니다. 질문. 근데 여러분, 우리가 창세기 삼 장에 들어와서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바로 심판하셨습니까? 아니면 뭘 하셨죠? 질문을 하셨어요. 질문을. 그렇죠? 질문을 하셨는데 오늘도 가인에게 하나님께서 질문을 하십니다. 마음을 향해서 질문하세요. 그거를 배워야 되죠. 지혜 있는 자들은요, 이 패턴을 이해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금 수십 번 읽으셨을 텐데 그 말씀을 듣고 묵상할 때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그 패턴을 알아야 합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서 생각해 보면 어, 아담과 하와가 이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서 지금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정도로 예배 드릴 정도로 성장했다면 그 기간이 그래도 수십 년 되지 않았겠습니까? 그 기간 동안에 여러분이 아담과 하와였다면 자녀들을 어떻게 가르쳤을까? 부모의 실패를 통해서 자녀들은 그렇게 살지 않도록 가르쳐야 하지 않았을까? 이게 바로 우리가 지난 주일에 묵상한 경작하고 지키는 의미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그 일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 같아요. 똑같은 패턴으로 하나님께서 질문하시는데 가인은 부모가 그렇게 했을 때 당했던 그 모든 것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안색이 변하고 낯빛이 변하고, 그리고 나중에 가서 지금 이제 넘어가 보겠습니다. 팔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말씀을 보니까 팔 절에 가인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죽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해결되지 않은 분노가 있었던 거예요. 하나님께서 네 낯빛이 변한 이유가 뭐냐? 왜 그러느냐? 했을 때 가인은 마음속에 분노가 있었어요. 누구를 향한 분노입니까? 이것은 하나님을 향한 분노잖아요. 근데 그 분노가 누구에게 표출됐어요? 아벨에게 표출됐어요. 하나님은 자기가 죽일 수 있는 존재입니까? 아니죠. 자기 동생은, 힘없는 자기 동생은 어떻게 할 수 있는 존재입니까? 자기가 죽일 수 있는 존재예요. 인간의 죄가 이렇다는 것입니다. 제가 몇 번 설명을 드렸었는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가인의 이 죄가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이 사람이 나빠서 그렇다라고 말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인류 역사상 인간이 하나님을 죽일 수 있는 힘을 가졌을 때가 유일하게 한 번 있었거든요. 그때가 언제입니까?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이 땅에 오셨을 때. 인간이 어떻게 했습니까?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여지없이 죽였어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더 낫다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하나님께서 이 살인을 저지른 가인에게 또 질문하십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구 절입니다. 그리고 가인이 아, 제가 봤을 땐 진짜 인류 역사상 가장 차가운 말로 하나님 앞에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구 절 말씀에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이렇게 물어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죄는 숨길 수가 없습니다. 가인은 침묵하고 있었지요. 숨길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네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피가 울부짖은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숨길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가인이 하나님으로부터 형벌을 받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인을 쫓아내십니다. 근데 십삼 절에 가인이 뭐라고 말합니까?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무릎 꿇고 자기가 잘못한 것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것으로 흐르는 것이 아니라 지금 회개보다도 자기가 짊어져야 될 죄짐이 더 두렵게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배은망덕한 놈 하면서 바로 즉결 심판을 하지 않으시고 십오 절 말씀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칠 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런 가인에게 표를 주시고 보호해 주십니다.
근데 사랑하는 성도님들, 여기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건 뭐냐면은 하나님께서 그 증표를 주시고 보호하신다고 해서 하나님께서 가인이 죄가 없다라고 선언해 주시는 것입니까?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 말씀을 읽으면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가 아무 일도 벌어나, 벌어지지 않고 지금 잘 살고 있다고 해서 우리가 잘 살고 있는 것인가를 질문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즉각 즉결 심판하지 않으시고 인내하시며 기다리시고 지연시키십니다. 그 심판을. 그 이유가 뭡니까? 만약에, 그렇죠, 회개의 그 기회도 마찬가지고요. 우리를 죄 진대로 그대로 심판하시면 인류에 남아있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그렇죠? 죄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긍휼이 있고, 그리고 그 긍휼, 죄, 그 속에서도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이 계속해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인을 심판하시되 그 생명을 즉각 끊지 않으신 이유는 우리에게 주시는 기회, 회개의 기회이기도 하고 또 하나 하나님의 뜻이 그 가운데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십칠 절부터 마지막 아, 이십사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은요, 이제 인류가 계속해서 문명을 발전시킵니다. 가인의 후손들이 오늘 기록된 말씀을 보니까 성을 쌓고 가축을 기르고 뭐 악기도 만들고 금속도 만듭니다. 금속을 다룬다라는 것은 정련 기술이 생겨나고 철을 만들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오늘날로 따지면은 막 에이아이 기술처럼 기술이 지금 막 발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동시에 그런 발전과 함께 뭐도 발전하냐면 죄도 발전합니다. 폭력성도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니까 라멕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가인의 후손이죠. 라멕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가인을 위하여는 벌이 일곱 배일진데 라멕을 위하여는 벌이 칠십칠 배이로다. 죄가 회개 없이 그대로 방치될 때 아무 일 없이 내게 어, 누가 나를 해하지 않고 그냥 아무 일 없이 지내고 있으니까 괜찮은 줄 알고 가만히 놔뒀을 때 죄가 어떻게 되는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칠 배가 아니라 칠십칠 배가 되는 것입니다. 죄가 더 과감해지고 더 대담해진다. 그리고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절망밖에 없어 보이는 세상 가운데 다시 한번 희망의 그리고 소망의 불씨를 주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 아담이 다시 아내와 동침하매 그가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셋이라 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내게 가인이 죽인 아벨 대신에 다른 씨를 주셨다 함이며. 그리고 이십육 절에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사랑하는 성도님들, 죄가 깊어진 자리에서 예배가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그것은 사람이 하나님을 찾았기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소망의 씨앗을 남겨두셨기 때문이다 라는 것입니다. 죄는 다 퍼졌습니다. 심각하게 퍼졌습니다. 그런데 은혜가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말씀을 맺습니다. 창세기 사 장은요, 인간의 가능성을 보여주는 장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가능성은 여기에서 완전히 다 무너져 있는 장입니다. 그런데 인간의 한계와 죄성이 가장 드러난 자리에서 하나님의 은혜가 드러났습니다. 하나님께서 죄의 역사 속에서도 예배의 불씨를 꺼트리지 않으시고, 그리고 죄는 문 앞에 엎드려져 있지만 하나님께서 여전히 말씀하시고 사람들은 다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은혜를 덧입혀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사 장 말씀을 비추어 우리의 삶을 다시 비추어 보고 우리도 하나님 앞에 회개할 부분들이 있으면 회개하고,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은혜의 씨앗, 소망의 씨앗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붙들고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이 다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인생 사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